Lucky sunshine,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사랑의 마법이 담겨진 메시지, 떨리는 마음 멈추지 않아 나를 받아줘. 쭈쭈리 쭈쭈쭈리 쭈쭈쭈리 쭈쭈쭈리. 아침에 일어나면 완전 신나, 반갑게 인사하면 완전 무시. 오케이, 활짝 웃으며 떨쳐버리자. 내 마음 깊은 곳에 쿵쾅쿵쾅 떨리는 그 소리에 콩닥콩닥. Oh yeah, 하늘을 바라보자. 바로 옆에 있는 걸 바보같이 왜 몰라. 난 항상 언제나 onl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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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you, yeah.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사랑의 마법이 담겨진 메시지. Yeah, yeah, yeah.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마음을 담아서 We really love, love me do. 떨리는 마음 멈추지 않아 나를 받아줘.
역시 계란말이가 제일 맛있어. 이 깃발엔 우리들의 모든 청춘이 담겨있어. 우리의 첫 만남부터 지금까지 난 전부 다 기억나.
추억의 계란말이.
<laughs>
이제 좀 있으면 중학교도 졸업이야.
고등학생이 되면 어떤 느낌일까 궁금해.
체롯, 우리 고등학교에 가도 계속 친한 친구지?
당연하지.
아, 음악 공채. 잠깐만 기다려.
와.
체롯이 이렇게 만든 거니까 네가 책임져. 그걸 왜 나한테?
네가 반에서 체롯이랑 제일 친하잖아.
뭐? 체롯은 성질나면 침으로 막 찌르려고 하니까. 걔한텐 이런 말도 못해. 너도 알잖아. 그래도 그렇지. 나치. 오해하지 마. 나도 체롯이랑 안 친해. 친구 아니야. 뭐? 근데 왜 맨날 둘이 꼭 붙어 다녀? 혼자 두기 그래서 내가 반장이잖아. 친구 같은 거 필요 없어.
와, 드디어 고등학생이다.
<laughs>
난 친구 필요 없어. 난 친구 필요 없어.
너 뭐야?
어?
우리 구역에 멋대로 들어오다니 조그만 게 겁을 상실했군.
안 그래도 짜증났는데 너 오늘 나한테 제대로 걸렸어.
오늘 제대로 걸린 건 내가 아니라 너야.
중학교에서 좀 놀았나 본데 여긴 달라.
고등학교의 무서움을 가르쳐주마.
누구도 내 몸에 손만 대봐!
뭐야, 벌칙이잖아.
건들기만 해 바로 찔러버릴 테니까! 아이 참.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뭐?
겨우 잠들었는데 깼잖아.
넌 또 뭐야?
다른 사람 이름이 궁금할 땐 먼저 자기 이름부터 말하는 게 예의지.
뭐가 어째? 감히 나한테 대들다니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잘 들어라. 우리 대장은 선샤인 학교 악어회 회장.
악어님이시다. 무섭지?
아, 악어회라고? 글쎄 처음 듣는데.
예. 녀석을 해치워라.
오케이.
누가 누굴 해치워? 이야!
오늘 일 후회하게 될 거다. <laughs>
괜히 쓸데없는 일에 힘을 쏟았네.
고맙다는 말은 안 할 거야. 나 혼자서도 이길 수 있었어.
그렇겠지.
<laughs> 체롯은 지우와 악어를 이렇게 만났습니다. 아주 인상 깊은 첫 만남이죠?
저기, 지호야, 있잖아.
어?
선생님이 따로 나눠준 공진본이야. 무서웠어. 나 정말 벌벌 떨었다니까.
여기도 인간 세계랑 별반 다를 게 없네. 쥬얼랜드에 오면 그래도 진짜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 싶었는데 내 생각이 짧았어.
난 이 세상에서 엄마가 만들어준 계란말이가 제일 맛있어요.
<laughs> 그럼 학교 가서 친구들이랑 나눠 먹을 수 있게 엄마가 많이 만들어줄게.
역시 계란말이는 맛있어.
어? 쟤 또 있네. 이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어? 꿀벌 왜 왔어? 넌 내가 안 무서워?
웃겨. 내가 널 무서워해야 될 이유라도 있어?
<laughs> 너 되게 재밌는 꿀벌이다.
나도 오면은 이름이 있는데 왜 자꾸 꿀벌이라 그래? 난 체롯이야.
그래, 난 전지호야. 반가워. 계란말이 줄까?
맛있겠다. 이거 네가 직접 만든 거야?
내가 만들어서 의심스러워? 나 계란말이 잘 만드는데.
잘 만들면 뭐에 맛이 있어야지.
근데 이 계란말이 맛이 너무 단 것 같아.
우리 집은 그렇게 먹는데 우리 엄마도 그렇게 만드셨어.
우리 집은 파만 넣어서 깔끔하게 해먹는데.
그런 걸 무슨 맛으로 먹어?
이거 맛있거든. 내가 우리 집 스타일로 만들어 올 테니까 꼭 먹어봐. 먹어보면 너도 알 거야.
그래, 그렇게 자신 있으면 가져와 봐.
가져올 테니까 각오해. <laughs>
대장, 우리가 쓰는 구역을 걔들한테 다 뺏겼어.
그래, 그냥 이대로 가만 놔두면 안 돼. 당연하지. 이대로 물러나면 선샤인 악어호의 명예는 땅에 떨어진다. 그러니까 두고 봐. 내가 어떻게 복수하는지.
대장, 괜찮아? 여기서 갑자기 일어나면 안 돼.
야, 저기 좀 봐.
뭐야? 머리 진짜 아프겠다.
드디어 운병의 날이 왔어요.
<laughs> 뭐야, 오늘도 왔네?
너 때문에 온 거 아니니까 착각하지 마.
길을 잃은 거면 말해. 교실에 데려다 줄게.
자꾸 그런 식으로 기분 나쁘게 굴면 질러버린다.
워, 농담한 거야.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도망친 게 아니라 피한 거지.
와,
오늘은 제대로 결판 내자.
네 친구 내가 잘 데리고 있으마.
뭐하는 짓이야 이건 놔!
<laughs> 누구 보고 내 친구래? 그 녀석은 나랑 아무런 사이도 아니야. 그러니까 착각하지 말라고. 난 친구 같은 거 안 키워. 불만 있으면 나한테 덤벼!
안 키우자. 오케이. 선샤인 악어의 회장 갤럭티카 스파클링 토네이도. 야, 어떠냐? <laughs> 지난번엔 잘난 척하더니 오늘은 왜 이렇게 조용해? 그러게 친구를 사귈 거면 더 강한 녀석을 사귀었어야지. 예.
나한테 지우는 그냥 날 열받게 하는 그런 녀석이었는데.
난 친구 같은 거 안 키워.
근데 그 말이 자꾸 생각나. 왜 이렇게 내 마음이 아프지? 어? 내가 웃고 있었네. 이제 다시는 남 앞에서 못 웃을 줄 알았는데 지우랑 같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웃게 되는 것 같아.
불만 있으면 나한테 덤벼!
날 일부러 지켜주려고?
전지후, 지난번엔 네가 많이 잘못했지?
잘못은 무슨...
이제야 깨달았어. 왜 그동안 몰랐지? 그래, 지우는 내 친구야! 야! 지우야, 이번엔 내가 널 구해줄게! 박지우, 이들이 저리 가!
어떻게 빠져나왔지?
지우야!
제론,
그냥 둘 다 없애버려!
이미 늦었어! 우리가 이겼어!
선샤인, 선샤인! 이렇게 참 플래시!
뭐야? 고작 그따위 공격으로 날 없앨 수 있을 것 같아!
아, 뭐냐.
악어 대장.
괜찮아?
정신 좀 차려봐. 일어나봐.
악어 대장 일어날 수 있겠어? 대장!
홍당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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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당무.
어머머머머. 쟤 누구야? 진짜 귀엽다. 쟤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
이때부터 악어가 여성스럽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악어는 이 사실을 기억할까요?
악어 대장.
오늘은 급한 일이 있어서.
어머, 내일도 모레도 계속 바쁘니까 진짜 우리 찾지 마. 잠깐만. 아니, 너희들 왜 그래? 어디 가는데?
저 녀석도 혼자가 돼버렸네.
그러게.
혹시 너 걔 알아?
누구?
아까 지나간 귀엽고 하얀 토끼 노래 부르면서 지나가네. 같은 쥬얼펫이니까 난 누군지 알 거 아니야.
나도 누군지 몰라.
에이, 알면서 이름 정도는 알잖아.
<laughs>
제롯 알려줘.
징그럽게 왜 자꾸 달라붙어?
지우야, 너도 몰라?
난 몰라.
채록과 악어, 지우의 인연은 이렇게 시작됐는데요. 그 후 여러 사건을 통해 깊어진 그들의 우정은 앞으로도 영원할 거예요. 언제나 평화로운 문나이트 기숙사.
루비, 네가 숨겼지? 내 super facial aesthetic beauty machine deluxe 네가 가져갔잖아. 아, 대체 어디에 숨긴 거야? 여기도 없네. 아, 빨리 돌려줘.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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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아, 이거! 루비와 공주의 체인지. 예!
아이고, 루비 애도 아니고 유치하게 뭐하는 짓이야. 어? 어떡해, 지각하겠다. 응? 오늘따라 왜 이렇게 천장이 높지? 내가 키가 작아졌나?
어찌찌뚜, 공주야, 저리 좀 비켜. 루비 뭐해? 빨리 학교 가자. 페리도트다. 아정아, 안녕. 페리도트, 안녕. 잘 잤어?
안녕. 루비, 학교 가게 일어나.
아, 일어났잖아. 나 오늘 되게 일찍 일어났는데. 어?
공주가 오늘 왜 이렇게 늦지?
얘들아, 어서 가자.
어? 아정아, 잠깐만. 책가방 가져올게. 어? 어?
어? 문이 커졌네?
어?
어머, 루비랑 공주의 몸이 서로 바뀌어버렸어요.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제대로 알아듣게 설명 좀 해봐.
나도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어. 어쨌든 서로 몸이 뒤바뀐 것 같아.
됐으니까 빨리 원래대로 돌려놔, 어서! 그거야.
아프다. 갑자기 뭐 하는 짓이야?
그대로잖아. 뭐야, 그럼 이대로 계속 살아야 돼?
원래대로 못 돌아가면 이대로 살아야지 뭐.
내가 토끼를 어떻게 살아?
아우, 귀 쪽이 간지러워서 막 긁고 싶은데 다리가 안 올라가네. 아우.
너 지금 치마 입고 뭐해?
그러게, 불편한데 그냥 벗어버릴까?
아, 벗으면 안 돼!
자기는 아무것도 안 입고 있으면서 왜 나한테만 그래? 시끄러워서 못 있겠네.
너 어디 가게?
학교.
가면 안 돼! 아, 절대 안 돼. 지금 넌 내 몸을 쓰고 있잖아. 네가 이상한 짓을 하면 내가 한 게 아닌데도 남들 눈에 내가 한 걸로 보일 거라고. 왜 웃어? 웃는다고 내가 보내줄 것 같아?
<laughs> 지금은 시험에서 빵점 받아도 되고 냉장고에 있는 푸딩을 전부 먹어도 돼. 하여튼 이상하고 나쁜 행동을 해도 지금은 그게 다 공주가 한 행동이니까 난 괜찮아. <laughs>
하여튼 내 몸 가지고 이상한 짓 하기만 해. 내가 절대로 가만 안 있을 거야. 어, 맞다. 그럼 난 토끼니까 앞니를 이용하면? <laughs> 성공! 토끼로 변한 게 이럴 때도 도움이 되네.
따따따따따따 어떤 짓을 해볼까? 이게 무슨 소리지? 해볼까? 안젤라, 미안해. 있는지 몰랐어. 이 소린 너무. 라브라 미안해. 발밑이 잘 안 보여서. 너무해요. 못됐어.
왜 그래?
얘들아. 공주가 우리 밟았어. 아니야. 난 그냥. 어? <clears throat> 그러게 복도를 다닐 땐 알아서 조심했어야지.
말이 너무 심해.
서로 조심해야지.
공주 진짜 못됐어. <laughs> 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공주 이미지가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계속 이래야지. 라브라, 안젤라, 너희들의 희생 잊지 않을게. 내가 푸딩 줄 테니까 용서해줘.
찾았다, 루비.
공주다.
너 잡히기만 해. 아우, 다리가 짧아서 속도가 안 나. 다른 토끼들은 빨리도 뛰던데 얘 왜 이렇게 느려? 어, 맞다. 난 지금 루비니까 마법을 쓸 수 있어. 그걸 이용하자고. 선샤인 빛나라 루비의 행운이 담긴 보석. Sunshine sunshine miracle charm jewel flash. 다리 짧은 루비에서 다리 긴 공주로 변신하라.
아! 눈이 돈다, 눈이 돌아.
사진 찍어야지. 마법적 수는 엉터리야. 메롱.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루비, 이제 장난 그만 치고 교실로 가자.
내가 무슨 장난을 쳤다 그래. 그리고 나 루비 아니야.
루비, 그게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난 루비가 아니라고. 얘들아, 사실 난 공주야.
너 어디 아파? 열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그래?
나 멀쩡해. 하나도 안 아파.
루비, 이제 교실로 가자. 루비가 아니면 난 아정이야. 앞으로 아정이라고 불러. 안젤라 파카. 라브랄라브.
아, 짜증나. 나 진짜 나 공주야.
응, 공주 성대모사 한 거야?
왜 다들 내 말을 안 믿어?
루비니까 파카. 라브잖아 라브. 맞아.
안 맞아.
이건 너무했다. 쥬얼펫이 불쌍해.
공주가 이런 애인지 몰랐어. 우리 공주랑 놀지 말자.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그럼 나도 똑같이 해주겠어. Jewel flash! Jewel flash! Jewel flash! Jewel flash! 루비가 마법의 힘을 이용해서 우리 학교 최고의 악당이 됐어. 자, 자세한 내용은 신문에 나와 있으니까 사서 봐. 이제 루비 이미지도 바닥에 떨어졌어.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러게 잠자는 사제의 코털을 왜 건드려. <laughs> 뭐야,
나 공주!
기사 잘 봤냐?
그래, 아주 잘 봤다. 너 때문에 내가 우리 학교 최고의 악당이 됐잖아.
하! 네가 먼저 시작했거든. 하지만 난 착하니까 기회를 줄게. 원래 내가 그랬던 것처럼 열심히 공부해서 전교 1등을 해. 그럼 나도 마법으로 장난치는 거 그만둘게.
네가 언제 전교 1등을 했다 그래? 전교 꼴찌면 모를까?
꼴찌는 내가 아니라 너지. 용서 못해! 루비랑 공주 얘기 들었지? 여자들의 무서운 전쟁이 시작됐어. 자, 자세한 내용은 신문을 봐. 아, 알았으니까 일단 줄을 서. 차례대로 나눠줄게. 우리 둘 다 굉장히 쓸데없는 일에 바보같이 목숨을 걸고 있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이런 짓을 한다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 내일부터 싸우지 말자.
그래, 그게 더 나을 것 같다.
착하고 밝은 모습으로
아름답게 지내자.
다음 날 아침.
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 불편해.
루비, 왜 그렇게 힘이 없어?
어? 그냥 좀 피곤해서 신경 쓰지 마.
루비, 내가 안아줄까?
뭐? 아니야, 됐어.
너 오늘 이상하다.
응?
아정이가 안아준다는데 거절하잖아.
그러게, 오늘따라 별일 있네.
난 공주니까. <laughs>
공주 성대모사 하려면 더 연습해야겠다.
나 공주 맞거든.
공주 말하는 거 보면 되게 자신감이 넘치잖아.
역시 아정이는 내 성격을 잘한다니까.
근데 잘난 척이 심해. 피.
얘들아, 더 늦기 전에 빨리 가자.
라브라랑 안젤라가 잘 따라하네.
내가 애들한테 그런 이미지였다니 완전 충격이야.
안녕. 민우야, 안녕.
어? 아, 안녕. 뭐 좋은 일 있어? 표정이 되게 밝다.
그래 보여?
어, 꼭 루비 같아.
어머머! 아, 똑같긴 뭐가 똑같아.
<laughs> 룸메이트라서 닮아가나 봐.
그렇게 되나?
루비랑 민우가 같이 가네.
어떡할지 정했어?
어? 뭘 정해?
장소를 정해야지.
장소를 정해? 설마 데이트 장소를 말하는 건 아니지?
내일 같이 놀러 가자고 했으면서 네가 그랬잖아. 어디로 갈까? 어?
민우야! 아침부터 공주랑 데이트하냐? 좋겠다!
그런 거 아니야. 공주야, 어디 갈지 생각해봐. 정해지면 알려주고.
<laughs>
민우랑 루비가, 내 모습을 하고 있는 루비가 감히 민우랑 아침부터 사이좋게 등교를 해! 부숴버릴 거야! 아, 짜증나! 미쳐버리겠네!
민우랑 데이트를 한다고! 유언지사 한 번 했으면 됐지 뭘 또 해! 공주야 뭐해?
내가 아닌 이상 절대로 가만두지 않겠어.
역시 공주는 무서운 말을 할 때가 제일 멋있다니까. 그나저나 JJL 초대권 구해왔는데 지금 줄까?
JJL?
주얼리랜드 몰라? 줄여서 JJL이라고 하잖아.
할인마트에 있는 유원지랑은 차원이 달라. 거기서 데이트하는 커플은 꼭 결혼한다는 전설도 있거든. 그래서 입장료 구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힘들다니까. 그렇게 유명한 JJL 티켓을, 그것도 초대권을 널 위해서 구해왔어. 공주야, 나 참 잘했지.
소녀들의 꿈인 주얼라이트 퍼레이드를 직접 볼 수 있다니. 공주야, 부럽다. 넌 정말 행운아야. 나도 JJL에 가서 백마탄 왕자님 보고 싶다.
백마탄 왕자님을 본다고?
사랑스런 우리 공주, 널 데리러 왔어.
아, 민우야!
공주야.
입이 꼭 문어 같아. 티타나, 아주 잘했어. 자, 해바라기 씨 120개. 공주가 해바라기 씨를 이렇게 많이 주다니 정말 고마워. 그럼 난 제이제이에 가서 선비들랑 데이트해야지.
서로 몸이 바뀐 공주와 루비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루비와 공주의 뒤바뀐 데이트, 과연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Help! Help me!
사비, 왜 그래?
어떡해, 어쩌면 좋아. 자꾸 그 사람이 신경 쓰여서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하겠어.
너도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구나. 누군데? 학생이야? 절배? 누군지 말해봐.
아, 수조가 출렁일 때마다 내 마음도 출렁거려. 어떡해?
뭐, 수조?
쥬얼펫 선샤인 다음 이야기, 돌고래 선생님의 수조, 예! 루비와 공주의 체인지 후편, 예!
너 설마 돌고래 선생님을 안 돼!
정말 좋아해요. 여기도 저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이 가득하네요. 저기도 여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을 전해요. 학교 수업 끝나면 언제나 얘기해요. 누구나 마음속에 꿈꾸는 사랑, 평범한 하루하루 지루한 그날들을 즐거운 날로 바꿔요. 나의 순수한 마음을 전하는 거죠. 다 같이 여기도 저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용기를 내서 예예예. 저기도 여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을 전해요. 백마르탄 멋진 왕자님, 언젠간 만나게 되겠죠. 상상 속에 그대 떨리는 마음, 그대는 나의 왕자님. 여기저기 사랑만 가득, 마음에 있는 예쁜 보석, 사랑은 마법.